음, 뚱땡뚱땡 펀치. 안녕, 난 뚱땡이야. 그래, 오늘은 어, 음, 그래. 오늘은 누가 최강의 캐릭터인지 한번 덤벼보겠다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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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, 덤벼. 든든든든. 전투 모드 준비 완료. 스파클 전투 모드 돌입. 든든든든. 음, 뚱땡이 빔. 통구이가 된 뚱땡이. 헤헤, 약하구만. 어? 하, 헤헤, 내가 나왔다고. 흠, 난 누구냐고? 어, 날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. 내 이름은 스폰이라고 한다. 하하하. 으, 으. 아! 뚱땡? 뚱땡! 뚱땡, 뚱땡, 뚱땡. 뚜어. 뚱땡이 사망. 하하하하하. 잘 봤냐? 하하하하. 스파클 레이저. 스폰 사망. 역시 내가 최고라고. 까꿍. 일단 자리를 피해야겠어. 투하, 나 잠잘 시간인데 지금 깨있다. 투하. 뭐 촬영이니 어쩔 수 없지. 투하. 아, 몰라. 그냥 잠이나 자야겠다. 투하. 후, 후. 촬영이고 뭐고 다 알아서 하겠지. 후. 두두두 두두두. 삐삐삐삐삐. 하하, 임무 수행 완료. 참고로 저는 디케이다. 그래, 나 디케이다. 근데 버즈 라이트이어를 곁들인. 하하하. 나 리모델링 됐다고 한다. 그래. 차피 사망. 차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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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초. 히히히히히. 총총총총총. 하, 총을 연발했다. 총총총총총. 또 총 쏘기. 하하하하하.
사장님 사망. 아, 근데 이대로 가긴 아쉽군. 그래, 이대로 가긴 아쉬우니 내가 이번에 올리마까지 처리해주겠어. 오, 뭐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올리마도 제 말하면 오는구나. 오, 뭐. 오, 내가 탔어, 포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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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닥터블루 사망. 어라, 저, 저건 아! 나 이름은 흰둥이. 내 눈으로 본 녀석은 용서치 않겠다. 어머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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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너도 봤구나. 하지만 내 입은 보지 못했군. 다행이야. 아, 맞다. 나 입 치료됐지, 이제. 여기서 이제 빛만 나오지? 생각해보니 그렇네. 어쨌든 내 눈을 봤으니 너도 죽어야겠지? 음... 스파클 사망. 뭐야, 얘 왜 안 죽어? 어이 녀석, 날 자꾸 쫓아오네. 나 지금 화나서 목소리 바뀐 거 안 보여? 어? 어? 원래 목소리 이게 좋다고? 흠, 이게 좋다면 뭐 이거를 시청자들한테 보여줄 수밖에 없지. 원래 내 목소리는 이게 맞으니까. 하하하하하하하. 야! 날파리 살려! 아, 나 날개 피크민이지. 어쨌든 버러지 라이트요 비 안아줘요. 사망했구나. 날개 피크민 사망. 버러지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오늘도 등장했다 이 말이야. 버러지 라이트요. 냠냠냠. 꼭꼭꼭꼭. 꼭꼭꼭꼭꼭. 꼭꼭꼭꼭. 음. 어, 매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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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. 어, 어, 디케이 엉덩이에서 불이 나와. 빨강 피크민 사망. 아, 세바 사르스 고릴라야. 고릴라 왜 말이 없어? 팍!
고릴라 나한테 진심으로 화났구나. 그럼 뭐해, 빔 쏘면 되지. 한 쏴봐, 쏴봐. 오케이. 너도 내 눈을 봤으니 내 원래 목소리를 드러냈고 이제 공격해야겠군. 뭐 무슨? 빔. 아! 하얀 피크민 사망. 헤헤헤헤. 이것이 나의 본 모습이다. 흰둥이 죽이러 가자. 흰둥이만 집중적으로 죽이겠다. 오케이? 오케이. 자, 얘들아 와. 모스야 와. 음, 참고로 나 모스랑 팀 먹었다고. 헤헤헤. 참고로 와치도 같이 있지. 그리고 한 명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챙겨온 녀석은 루이. 트러블 메이커긴 하지만 뭐 도움 되겠지 뭐. 흰둥이 죽이러 가자. 버러지 라이트이어도 끼워줘잉. 흰둥, 흰둥, 흰둥. 나한테 덤비러 온 녀석들 있냐? 한 명씩 남아라. 안 그럼 밸런스 망가지니. 뭐야, 순식간에 놀갔네. 모스 왜 이래? 빔. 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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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. 내 팔 뜯어지는 줄 알았네. 나중에 바늘로 꼬매야지. 루이, 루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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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잘못했습니다. 냠냠냠, 냠냠냠, 냠냠냠. 루이, 어, 루이. 오! 모스, 와치, 흰둥이, 루이 사망. 복수 성공했다고. 하하하하하. 으하하하하하. 흰둥이 너는 이제 죽었다. 하하. 후후후후후후후후. 후후후후후후후. 에이, 뚫어뻥 던지기. 휘휘휘휘휘. 후후후후후후. 후후후후. 버러지. 어, 넌 누구냐? 나 몰라, 나 디케이잖아. 아, 디케이였구나. 디케이 화났다. 나를 못 알아봤다. 삐! 오, 어, 삐! 아이스 아이스 삐!
Buzz Lightyear to the rescue. 죽였다. 얼음 피크민 사망. Blossom. 평행 세계에 나잖아. 뭔 소리야, 이제 같은 세계에 살고 있는 다른 사람인데. 그런가? 디케이 도망간다. 뭐야 쟤. 아, 다음 판 뜨자. 오케이. 아! 파랑 피크민 사망. 뭐야, 왜 이렇게 약해? 디케이 머리 박았다. 하지만 꼭 일 등 할 거다. 엇, 일 등 방해자다. 뚫어뻥 삐 뚫어뻥 삐 뚫어뻥 삐 뚫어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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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뻥. 우. 디케이 사망. 동키콩. 아니, 블라썸 스파클 이 녀석 어디 간 거야? 블라썸 여기 왔다. 오, 블라썸 드디어 왔구나. 응, 플레임. 흠, 그나저나 너 뭔가 이상한데 왜 그렇게 피가 많이 묻어있어? 이 케찹이잖아. 몰라. 아, 물감도 있구나. 아, 맞다. 이거 연극이었죠, 어차피. 야, 그걸 말하면 어떡해, 시청자들한테. 그렇네. 헤헤. 아무튼 죽어라, 스파크, 아예 스파클이는다. 플레임. 우. 플레임 사망. 하하하하하. 뿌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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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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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찌리. 바위 피크민 사망. 후후, 노란 피크민 이 몸이 이기겠다. 하하. I'm the glue stick. 어? 너 뭐야, 너 글루 스틱이었어? 풀? 딱풀? 아니, 내가 어디 봐서 딱풀이냐? 그런가? 그럼 당연하지. 내가 어딜 봐서 딱풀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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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그래? 아니. 우! 노란 피크민 사망. 헤헤헤. 노란 피크민 나랑 목소리 똑같아서 너무 기분 나빠. 어? 어?
음. 이 근방엔 없나 보군. 내가 유리하겠는데. 설마 다 죽은 건 아니겠지? 오, 뭐, 내가 다섯 펀치. 우. 나 살아있다. 내가 탔어 못 걷기. 블라썸 사망. 오, 뭐, 푸. 뭘 불쌍하게 쳐다보고 있어, 죽었으면서. 자, 이제 마지막 라운드. 바로바로 최종 우승자를 겨루는. 나 망했네. 하필 반짝 피크민이 살아남았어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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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헤헤헤헤헤, 잘 죽어라. 이때를 노렸다. 펀치. 푹. 에. 반짝 피크민 사망. 올리마 승리. 어? 내가 이겼네? 예. 비운의 캐릭터가 이 영상에서는 운이 아주 좋은 캐릭터였어. 예, 비운의 캐릭터 탈출이도다. 어, 푹. 쿠키 영상 있음. 와! 빰빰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. <laughs> 예. 아무튼 안녕.